음.
Ha! Hi! Yee! Yaha! Ah! Ha!
장쇄역인데요. 이제 시훈이는 아까 주행 일 호선 주행 영상을 보는데 연장 구간이 개통, 개통 중, 그거 공사 중이어서 어, 어, 어,
Yee! Yaha!
주행 영상을 다시 촬영했습니다.
Hi!
이제 주행 영상 할까요? 우리 열차는 일삼구구 일 호선 연, 일 호선 한 일반 열차입니다.
Hi!
급행열차는 아, 아, 승강장 앞에 있습니다. 우리 열차는 일삼구구 온천 천
Hi!
장쇄에서 어, 안방을 거쳐 어, 저, 저, 어, 고,
Hi!
어, 고야, 어, 어, 거소역까지 가는 열차입니다. 열차가 출발하겠습니다. 슈! 다음 역은 음, 음, 노팡, 덩산, 덩산대 입구역입니다. 이번 역은 음, 덩산, 덩산역입니다. 대신 우선 아, it was 덩산, the nine. 출문이 닫힙니다. 띵동띵동.
다음 역은 다음 역은 다음 역은 다음 역은 이, 이, 다음 역은 영상을 참고하겠습니다.
Yee!
이 편, 일 편 끝!